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오늘 장 마감 이후에 함께 보실 종목 좀 나무가입니다. 자, 사실상 이 나무가란 종목은요, 한번 바닥을 찍었었잖아요. 그러고 나서 올라갔다가 지금 횡보 장세 속에서 오늘 깜짝 윗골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삼 점 오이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점 가운데 과연 상승과 하락 둘 중에 어느 쪽인지 당연히 분석해 드릴 테니까요. 대신에 저한테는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아무래도 이 오십억 규모의 이 자사주 소각 결정 때문에, 자, 주주 가치 제고 차원에서 그리고 신탁 계약 해지로 반환받은 삼십구만 칠천 주 대상으로 자, 십육 일 소각 예정이죠. 자, 이게 공시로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자, 이렇게 주식 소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십구만 칠천삼백칠십삼 주 되고요. 자, 일단은 오월 십육일 날이 소각 예정일로 잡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무가가 올해 들어서 두 번째 자사주 소각에 나서게 되는데, 사실 지난 삼월에도요 삼십구만 천오백사십 주를 소각한 바가 있었고, 연속적인 자사주 소각을 통해서 이 주주 환원 정책 강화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 주주 환원 차원에서 지금 이슈를 만들고 있다는 얘기를 좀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지금의 주가 흐름 가운데 충분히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재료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미 앞서서 이 나무가는 확장현실이라는 엑스알 또 생태계 구축한 바가 있어요. 이 삼성전자와 또 차세대 엑스알 디바이스, 자, 쓰리디 모듈 공동 개발을 통해서 뭐 육백오십 조 시장을 선점한다는 얘기도 있었고요. 개발도 막바지 단계에 접어들면서 향후 이 성장에 의미 있는 기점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미 삼성전자, 구글과 함께 확장현실 엑스알 이 생태계 구축에 나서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나무가의 수혜 가능성도 여전히 남아있죠. 왜냐? 엑스알 부품주로서 강세를 보여왔기 때문에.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어차피 오를 종목은 오르게 되어 있다는 거죠. 자, 오늘의 상승 못지않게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당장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난 고민돼요 하시는 분들은 고민으로 끝내지 마시고요. 특히 지금처럼 다시 한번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제가 계속해서 이 나무가 관련해서 정보를 조용히 보고 있는데요. 이번에 움직임 보니까 뭔가 있습니다. 좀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중요한 거는 이런 상승 재료를 가지고 더 크게 갈 수가 있으니까요.
저희 현재 아까 장중에도 실시간 분석했고 지금도 마찬가지죠. 늦은 시간이지만 제가 좀 빠르게 정보 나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정보 좀 확인하시고 앞으로 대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것보다 다시 한번 올라간다는 거. 네, 그래서 자, 나무가 정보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자, 문자로 나무가의 나무라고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 좀 대응할 수 있는 방법뿐만 아니라 피드백까지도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무가는 오십억 정도 규모의 자사주 소각 결정 이슈죠. 주주가치 제고 차원입니다. 자, 카메라 모듈 전문 기업 나무가가 약 오십억 정도 규모의 이 자사주 소각을 결정했는데요. 이번 소각을 통해서 신탁계약 만료로 반환된 자기 주식을 활용한 조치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주주가치 제고 차원에서 단행하는 부분도 있는데, 자, 나무가 이렇게 같은 날 개최된 이사회에서 이 보통주 삼십구만 주 이상 소각하기로 결정을 한 거고, 소각 예정일도 오는 십육 일이죠. 예정되어 있습니다. 특히 해당 주식이요, 뭐 삼성증권과 체결한 오십억 규모의 자기 주식 취득 신탁 계약 해지에 따라서 반환된 물량이에요. 계약 해지에 따라서는요, 자, 충분히 앞으로 입고된 자사주가 총 삼십구만 또 칠천삼백칠십삼 주로 전체 발행 주식수 약 이 점 육삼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자, 이렇게 나무가가 신탁계약 해지로 반환받은 이 자사주 전량을 이렇게 소각한다는 결정을 이미 내렸기 때문에 이번 소각을 통해서 배당 가능 이익, 법인 내에 이 자기 취득 주식을 이 자본금의 감소 없이도 소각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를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릴 것인지, 자, 주가가 올라가던 내려가던 거기에 맞는 맞춤형 피드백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왜냐하면 지금 차트상 흐름으로 보실 때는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과연 올라가느냐, 만약 이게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요. 다시 한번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빠르게 좀 정보를 받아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혼자서 감당하지 마시고요. 보다 좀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자, 나무가 정보 어차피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자, 문자로 나무가의 나무라고 남기신 분들에 한해서 좀 빠르게 제가 대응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혹시 또 정보를 받고 난 후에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난 궁금한 게 많아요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주시면 돼요. 제가 바로 확인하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 제 오월에 특별한 또 이벤트와 함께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하셔서 좋은 결과도 만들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새롭게 시작하는 오월입니다. 특히 돈이 되는 뉴스를 가지고 나왔는데 오월 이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특별 선물입니다. 급등주 딱 한 종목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또 매일매일 좀 초대를 받고 싶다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운영하는 또 텔레그램 이 가족방이 있습니다. 자, 특별히 들어오는 방법은 간단하거든요. 어렵지 않으니까요. 일단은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빠르게 자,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로 이 번호 있죠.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링크 주소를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특히 오늘의 급등 종목을요. 그러면 급등할 수 있는 최고의 종목들 위주로 또 급등 타이밍에 대해서 다 받아볼 수가 있는데, 제가 아무래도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기 위해서는요, 자, 실시간으로 필요한 정보 또 뉴스 내용들로 정말 급등 가능한 매일 부지런하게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요. 그래서 급등 대응 가능하신 분들은요, 이렇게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요즘같이 시장 변동성이 너무나 큰 상황에서 여러분의 안정적인 또 투자 정보가 중요한 상황입니다. 자, 이런 정보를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자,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신청해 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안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긴 하는데 제가 함께 하실 분들을 많다 보니 좀 정원 제한을 어느 정도는 두고 있습니다. 아마 선착순 모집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정원 좀 차기 전에 좀 빠르게 저한테 문자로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 이 텔레그램 링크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특히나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급등 가능한 종목 위주로 안내드리고 있다 보니까요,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런 수익 감사 인증샷도 부지런하게 또 보내주고 계십니다. 자, 이런 종목들 사실 특히나 이 분봉에서부터 급등 시점을 잡아드리면서 크게 급등한 종목들이 있다 보니 수익도 조금 가져가시고 계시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도 충분히 이런 분들처럼 주인공 될 수 있습니다. 그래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자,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호로 자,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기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 빠르게 이 텔레그램 이 가족방 무료 입장 링크를 즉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링크 타고 들어오신 분들은 다양한 종목들과 또 대응 전략 자료들을 무료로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도 꼭 보시고 참고하셔서 안정적인 수익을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아, 물론 제가 여러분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모두가 이 앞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고 오월 한 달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